저희가 택배 기사님들이 이제 물건 도착했습니다라고 연락을 주시잖아요. 그쪽에서 답장이 재밌게 왔다.
그런 거 있죠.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문자가 나갔는데 제가 이제 반대로 문자가 오는 게 상구야 택배 왔단다. 가질러 오래.
어디서 나오시지? 오른쪽에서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트렁크에서 나오시면 재밌겠다. 어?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뭘 축하해요?
형님이 택배 경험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바로 연락이 왔네요.
언제 했죠, 그런 얘기?
택배 안 해봤어요.
저희가 형 데리고 한번.
어? 너무 재밌겠다.
어, 우리가, 우리가 한번 갔다 오고.
씨제이 대한통운에서 피피엘을 주셨습니다.
네. <laughs>
뭐 이렇게 일하시면서 이 맛에 일한다 싶은 순간 있으세요?
네. 아무래도 정산날. 내 노래를 듣고 위로가 돼줄 수.
사실 저희가 살면서 택배를 되게 많이 받잖아요.
엄청 많이 받죠. 나 어제도 받았어.
저 기사님들이 힘이 나는 그 노동요들을 받아주시면
힘이 나는 노동요. 자, 가보시죠. 근데 여기 들어, 들어가도 돼요?
네, 저쪽으로 네, 가시면 됩니다.
그래? 와, 저 다 지금 분류 작업하고 계신가 보다. 와, 진짜 신기하다. 야, 이게 이 집하장이 굉장히 크네요. 이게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방송에서 택배 현장을 이렇게 막 제대로 보여준 적은 없지 않나? 역시 썰플리인가? 역시 씨제이 대한통운이고? 좀 너무하지. 자, 자나깨라 그랬어, 지금. <laughs> 인터뷰를 이제 슬슬 해야 되는데 일하고 계신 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유, 이석훈님.
안녕하세요. 네, 네, 이석훈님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어, 아유, 아유, 안녕하십니까.
저희 좀 도와드릴까요? 좀 도와드릴게요.
네.
제가 어, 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그래요? 아, 이거 이렇게 그냥 잡아가지고요.
어. 네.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아, 너무 쉽네.
네. 어려운 거 아니에요.
Easy, easy, easy.
네, 그냥.
아니, 여기서 이런 거 물품 보면 야, 요즘에 이런 게 유행이구나 이런 것도 알겠어요.
네. 네. 아, 그럼요. 아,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제습기.
제습기 비 와가지고.
네. 아, 예. 물 먹는 하마.
네.
아, 예. 그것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요.
지금 대충 보니까 아무래도 의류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거의 의류는 사시사철 항상 의류가 최고입니다.
아, 진짜요?
예.
아, 나는 그게 되게 궁금하던데. 택배를 주문을 하실 거 아니에요?
아, 하죠.
그럼 본인이 여기서 가져가요? 아니잖아요. 그럴 때 있어요?
네, 제 배송 지역으로 제가 주문을 합니다. 제 이름으로.
아! 그러면 남들보다 훨씬 빨리 받겠네요?
여기서 받는 거죠. 야! 내려오면 그냥 바로 어, 내 거 와!
제일 부러워.
이렇게.
제일 부러워.
그리고 장점인 게 내가 한 만큼 수익이 난다.
이게 하나 넣을 때마다 이게 페인 거예요?
아, 그쵸. 내가 백 개라면 백 개, 천 개라면 천 개, 다, 다.
이게 지금 다 지금 돈인 거네요, 결국에.
아, 그렇죠.
아, 나 몰랐어.
못 따라가요. 그래서 한 만큼.
그래서 한 만큼이구나.
네, 한 만큼.
어떠세요? 택배 업 하면서 내가 진짜 이 맛에 일한다, 이럴 때.
어, 제가 이제 배송을 해드렸는데 이 배송지의 주소가 잘못 기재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가져다 드렸어요. 어, 사실 이게 업체 실수였거든요. 이게 사장님 분이 제 이름을 딱 봤는데 본인이 아는 사람하고 이, 이 이름이 같다고 알고 봤더니 저도 예전에 이제 알고 지냈던 누님이 계셨는데 어, 예, 예, 예.
진짜로?
그렇게 다시 만나게 돼갖고 어, 굉장히 지금 기쁘고 되게 뿌듯한 마음도 있어요.
근데 너무 다행이다. 이 잡 때문에 그동안 인연이 끊겼던 분이랑도 연락을 우연찮게 할 수 있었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뭐 너무 재밌는데? 자, 노동요 한번 추천 받아볼게요.
아, 노동요요? 저는 배송 시작할 때 항상 듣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트와이스 나연의 팝. 시작할 때 항상
춤 알아요, 몰라요? <laughs>
이렇게.
아, 블루투스 스피커. 어우, 씨. 야, 뭐야? 야. 아, 고, 고양이 키우시나 보다. 캣타워가 있네. 아니, 여기서 막 보는 것도 재밌겠어. 요즘에 물건 뭐 나가나 이러면서. 네, 다른 분들은 안 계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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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네, 가능.
네네네. 얼마나 하셨어요?
지금 한 오 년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오래 하셨다. 아니, 어떠세요, 요즘에?
아, 요즘에 그래도 많이 좋아져서 시간적인 여유가 좀 많이 생기긴 했습니다.
음. 코로나 때 한창 바쁘셨나요?
예, 그렇죠.
한창 바쁘다는 거는 수입이
좋다는 거죠.
안무처럼 나오네요, 이게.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데 몇 개를 운반해요, 하루에?
바쁜 날은 오백 개, 사백 개 될 때도 있고요.
네.
근데 평균적으로 따져 보면은 이백오십 개에서 삼백 개 정도?
무거운 것들 때 팁 같은 거 있어요? 냉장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냉장고 이런 거는 돈을 요청해야죠. 제 허리가 더 소중하니까
아, 아, 내 어린이 소중하다. 소중, 소중하다. 저희가 택배 기사님들이 이제 물건 도착했습니다라고 연락을 주시잖아요. 답장을 하는 사람도 있고 다 읽으세요?
보기는 하는데 잘 읽지는 못해요.
그쪽에서 답장이 재밌게 왔다.
그런 거 있죠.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문자가 나갔는데 제가 이제 반대로 문자가 오는 게 상구야 택배 왔단다. 가질러 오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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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아들이나 이제 다른 분한테 이제 보내시는데 저희한테 잘못 보내서
어. 네. 아, 이거 재밌다. 차 안에서는 뭐 하세요, 그러면?
차 안에서 보통 음악 듣고 뭐 라디오 듣고 그렇습니다.
운전만? 라디오 듣고.
예.
그럼 이석훈의 브런치 카페 아세요?
아, 죄송하네요.
엠비씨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아, 열한 시부터 열두 시.
들어줘요.
네, 알겠습니다.
어. 들으면 힘이 생기는 노동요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요즘에 소녀시대 신곡이 나와서 신곡을 듣고 있습니다.
음.
예, Forever One. 소녀들이 잘 지내고 있으니까 나도 잘 지내고 있어야 되겠다. 예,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듣고 있습니다.
아. 어. 아, 알겠습니다. 추천 리스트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광이겠습니다.
아, 예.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택배 업 하시는 분들 사진 바꾸는 그런 건가 보다.
어떻게 보자마자 아세요?
그죠? 씨제이 대한통운은 어렵게 설명하지 않으니까 바로 한 번에 내가 이해를 했지.
그, 그, 그,
끝. <laughs> 어, 한번 볼까? 안녕하세요. 지금 찍으신 거예요?
네네.
아, 진짜?
네네.
오, 한번 보여주...
예.
아, 이렇게 찍으시는구나. 좋다. 그럼 이거를 어떻게 또 사이트에 올, 올라가는 건가요?
저희 앱을 까시면 이제 도, 저희 동네에 있는 이제 배송하는 기사 얼굴이 바로 보이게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아, 아 너무 좋은데? 내가 나도 찍고 싶네요.
계속 음악을 듣고 계시는데
아, 네, 음악.
아, 음악 듣고 계신 거예요?
아, 일할 때는 항상 음악.
아, 예.
이제 배송하다 보면은 지루해지기도 하고, 네, 자연스럽게 이제 음악을 듣게 되는 거죠.
그럼요. 예. 본인 플레이리스트가 따로 있으세요?
한, 한 오백 곡 좀 넘게 갖고 있긴 합니다. 재생 목록이 오백오십칠 곡.
와, 오백오십칠 곡이.
그러니까 하나 좋은 노래를 그냥 조금씩 받다 보니까, 그리고
아, 그래요? 그 오백 곡 중에 저희 건 있죠?
아, 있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죠? <laughs>
아, 어질하다.
나 이석훈 씨 노래는 제 컴퓨터에 있습니다.
아, yes.
네. <laughs> 네네네.
더 중요한 곳에 있다. 아, 이, 이 노래가 나한테는 노동요다.
요즘에 많이 힘드는 노래는 이제 케이씨 이제 이 노래를 들어봐.
음. 이 노래를 들어봐.
네네.
어, 어.
네. 가사가 힘들고 지칠 때 뭐 이 노래를 들어봐. 막 좀 위안받고 치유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십시오.
네, 들어가세요.
네.
형 이거 찍으셨죠? 그 킹키.
킹키 때. 나도 대한통운 옷 입고 찍을까? 아니, 온 김에 나도 하나 역사를 만들고, 어? 이거를 입고. 어떻게 좀 약간 느낌 나오나요?
어, 형 약간 겨울 쿨 톤이시네요.
괜찮아? 난 쿨 톤. 이거 예전에 나 킹키부츠 할 때 이거 찍어봤거든요? 요거 하나 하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귀여워요. 형님만의 포즈 없어요?
아, 나 이렇게 하는 거 하나. 아, 이거 있네. 이거 하나. 먼저 하면 되지. 칼라. 정면의 카메라를 바라보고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중앙이다. 잘 찍어야겠다. 자. 된 거야?
맞아요?
됐어. 네 개 했어. 어? 아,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모든 게 다
<laughs> 이것 또한 추억으로. 이것 또한 추억으로 남기겠습니다. 아, 괜한 짓을 했어.
아, 진짜 웃겨.
아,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요거 사진 찍으셨어요?
예. 사진 찍으러 왔는데요.
사진 찍으러 오신 거예요?
예.
제가 한번 도와드릴까요?
예. 아, 그럼 좋죠.
저도 아까 한번 재미삼아 이거 찍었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괜찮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일단 우리가 포즈가 중요하잖아요.
네.
일단 요즘에 이게 유행이에요.
그냥, 그냥.
요게 딱 여기 하트 이렇게 해서 떼서 이렇게 볼에 어, 오케이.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아, 이게.
그렇지, 그렇지. 잘하시네. 아, 보통 아니셨겠어.
아, 아니, 아니.
자, 웃으셔야 돼요.
예.
자, 일 번 자세. 이 웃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앞에 보자. 헤이. 그렇지, 됐다. 자, 갑니다. 안 웃으시네? 위! 자, 이 이빨이 보이면서 와이! 이렇게 됐습니다. 아, 너무 잘하신다. 나이스, 나이스. 가시죠. 근데 아, 진짜 이거는 와, 대단합니다. 어. 전에 사진이랑 우리 비교해보자. 이거 봐봐요.
어이.
그러니까 이때도 미소를 보이긴 했지만 이를 보이시진 않았다.
네. 맞아.
아니, 근데 이쪽 그 택배업을 얼마나 하셨어요, 선생님?
지금 십팔 년째.
십팔 년이요?
예, 예. 씨제이 합병되기 전.
합병이죠. 아니, 나 너무 처음에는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됐어요? 뭐 이런 거 없었잖아요.
아, 없었죠. 지금은 전기로 이렇게 하지만, 예, 그때는 손으로 사람이 다 밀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확 돌아가잖아요. 지금처럼 터미널에서 분류도 컴퓨터로 안 하고.
안 되죠. 절대 그런 거 없죠.
와, 산증인이다. 택배업의 산증인이지.
예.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십팔 년 동안 해오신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수입 쪽으로 좀 많이
어. 아니, 도대체 얼마를 버시는 거야?
좀 좋은 편이.
나는 어느 회사 직장인데도 수입 좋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니까.
그래서 좀 쉽게 못 그만두는 것 같아요.
음. 중간에 뭐 잠깐 쉬셨던 적도 있어요?
아니, 없어요.
한 번도?
예. 지금 뭐 제가 자식이 세 명이거든요. 최하 십 년은 더 해야 되지 않을까.
네, 또 행복하시죠?
그런 거 보고서 하는 거죠.
그럼요. 예.
힘들어도 그런 거, 그런 맛으로 하는 겁니다.
아빠는 또 예.
예.
내가 힘들 때 이 노래를 들으면 힘이 난다.
어, 임창정의 문을 여시오? <laughs> 나 보, 들어보니까 좀 좋더라고. <laughs> 잘 모르는데.
아니, 이게 직업이랑 문을 여시오 너무 잘 어울려요.
예.
다음에 오늘 어떠셨어요?
택배업이 늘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보고 삶을 또 들어보고 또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택배기사님들 어떤 노래 듣나도 되게 궁금했고
어, 뭐 마지막에 문을 여시오가 최고였죠, 일단. 네.
플레이리스트 제목 지어야죠.
일할 때 웃는 자가 인류다. 인류 들어와.
아, 거기까지인가요?
어, 여기까지. 인류 들어와까지가. 네, 인류 들어와. 오늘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일할 때 들으면 좋은 노동요, 택배에 관련된 어떤 사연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첫 번째 광고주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 웃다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씨제이 대한통운 어플을 까시면요, 거기에 우리 동네 택배 기사님의 바뀐 프로필, 이쁜 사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 봐주시고 안녕. 끝!
저랑 얘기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아, 그냥 해!
없어?
들어와!
우리 이석훈 씨한테 에너지 한번 주자고. 어?
자, 기대지 마.
일어나기라도 해야 될까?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laughs> 오늘 많은 아이형 시청자분들이 내 좀 느낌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김호영이 지금 수십 분을 지금 떠들고 있는데 당신의 기분은 어떤지.
응.
맞아.
오늘 썰플리 언제 끝날 것 같아?
몰라.
내가 끝내고 싶을 때 끝내는 거야.